Very strong man. 와. 와, 이 형님 몸 좀 보게. 아, 이 형님 좀 보세요. 아, 목이 너무 말라. 안녕하세요, 서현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볼 거냐면은 그 지난번에 구독자님께서 운동 좋아하는 것 같은데 방콕에 머슬 팩토리라는 큰 짐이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머슬 팩토리라는 그 체육관은 알고 있었는데 방콕에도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 온노 지역에 머슬 팩토리 하나 있더라고요. 태국에 있는 헬창들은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머슬 팩토리 가서 저도 운동 한번 하고 구경도 좀 하고 태국의 운동 괴물들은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저도 좀 궁금하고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일단은 준비물부터 챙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운동할 때 필요한 준비물도 좀 챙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운동복이죠. 열심히 운동해야 되니까 운동복 챙겼고요. 내 몸의 안전을 위한 보호대, 이거 허리 보호대고요. 이거는 헬스 스트랩. 오늘은 등 운동할 거라서 스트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그 보호기구가 진짜 중요합니다. 저 같은, 저희 같은 나이 때는 다치면 큰일 나거든요. 회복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물이 꼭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물도 챙겼고, 이거는 땀수건, 땀수건도 같이 챙겼습니다. 아, 나왔거든요. 아, 너무 긴장되는데 태국 운동괴물들 모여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쫄리는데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비티에스 타고 온눈역 도착했거든요. 지금 다, 오후 다섯 시거든요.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해요. 바람도 불고. 워밍업도 좀 할 겸 걸어서 머슬 팩토리까지 가보겠습니다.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어, 날씨 오늘 시원하네요, 생각보다. 아니, 여기 머슬 팩토리가 그 방콕 헬창들의 성지라고 하거든요. 조금 기대도 되면서 조금 두근두근 하면서 한편으로는 좀 쫄리는 마음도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취미로 운동을 즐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밥 먹고 운동하는 사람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술도 가끔씩 마시고 식단 관리도 전혀 안 하고 요즘에는 그냥 취미생활로 운동을 하고 있는 거라서 여기 있는 분들보다 몸이 좋을 수는 없어요. 뭐 운동 수행 능력도 아마 제가 좀 여기 있는 분들보다 이분들은 운동을 어떻게 하나, 루틴 같은 경우도 참고도 좀 할 겸 염탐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시설이 굉장히 기구들이, 운동 기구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다고 해요. 제가 지내고 있는 콘도도 뭐 콘도 치고는 체육관 시설이 나쁜 편은 아닌데 이런 전문적인 체육관에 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새로운 기구들도 경험도 해보고 싶고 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머슬팩토리 이쪽으로 가면은 머슬팩토리네요. 생각보다 체육관이 외진 곳에 있네요. 제가 걸어왔는데 그렇게 멀지는 않, 않았어요. 제가 그 리뷰 같은 거 보면은 아, 걸어오기가 좀 멀 거다 이렇게 써 있는데 어, 생각보다는 멀지 않습니다. 한 십 분, 십오 분 안에 도착한 것 같은데요. 다 왔습니다. 와, 도착했습니다. 여기 머슬팩토리. 아, 건물 엄청 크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쫄리는데? Hello? 아, 어. One day?
One day four hundred baht ครับ
아, can I scan?
Okay, you can scan.
Yes. And can I take video here?
Okay.
오픈카? 어? 안 되네. 어, 이게 하루 요금 사, 사백 바트인데요. 네, 네이버 페이 스캔은 안 되네요. 그냥 현금 결제했어요. 와, 입장했는데요. 어, 입장했는데 와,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이게 엄청 높네. 엄청 웅장하네요. 아, 일단 저는 운동할 수 있는 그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저도 운동복 같이 입었으니까 여기 태국 헬창들과 같이 운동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파이팅! 와, 여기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네. 등 운동 워밍업으로 풀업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다음 운동으로 lat pulldown. 아니, 기구가 하도 많아가지고 원하는 운동 기구 찾는 것도 일이네요. 아, 아, 이 형님 몸 좀 보게. 아, 여기 진짜 그 운동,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밖에 없어. 아, 여기 운동하고 있는데 진짜 운동 괴물들 엄청 많습니다, 진짜. 아, 이 형님 좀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 기구는 처음 사용해보는 기구인데요. 등 하부 운동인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자극이 엄청 잘 먹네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새로운 자극이야, 새로운 자극.
เราไม่ได้สิ่งเราเราไม่ได้สิ่งที่เราอยาก แต่เราไม่อยากโชว์อยากแบบนี้ที่อื่นส่วนใหญ่จะพูดต่อเพราะมันหาไม่ง่ายไง เราจึงต้องจัดการตรงนี้ให้ได้ไง
아, 다 좋은데 여기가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에어컨이 없고 여기 공중에 엄청 커다란 팬이 하나 있거든요. 그걸로 약간 바람 부는 듯한 느낌? 그 정도밖에 안 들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요렇게 커다란 팬, 요걸로 요걸로 돌아가는 겁니다. 와, 그리고 덤벨이 덤벨이 엄청 많습니다. 어? 이게 다 덤벨이야. 와, 몇 킬로까지 있는 거야? 오, 오십 킬로고요. 오십이 킬로? 오십이 킬로까지 찾았는데요. 이거 어떻게 들어? 저는 이십오 킬로로 one arm row 들어가겠습니다. 아, 목이 너무 말라. 아, 와, 땀 진짜 비 오듯이 쏟아지네요. 아, 아니 여기 특이한 건 이게 원판이 완전 주물이에요, 주물. 일반 헬스장에 있는 요즘 원판이 아니라 옛날 진짜 old, old school이죠. 완전 주물로 된 거. 아, 레트로죠, 이것도 레트로. 아니, 처음에 여기 태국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 태국 헬창들. 아, 생각보다 서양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서양 헬창들이 훨씬 많네요. 몸 엄청 좋아 진짜. 아, 얘네 허벅지 보세요, 허벅지. 대단하다.
아, 아, 등 운동 마무리. 그냥 가기 아까우니까 제가 원래 팔 운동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원래 팔 운동 잘 안 하는데 오늘은 돈 아까우니까 팔 운동도 마저 하고 가겠습니다. 어, 이 형 진짜 strongman이야, strongman. 와, 여기 괴물 같은 형님 한 명 있는데 strength가 엄청 세시네요. 어깨 운동 하시는 것 같은데 무게가 진짜 장난 아니신데 허벅지도 장난 아니세요. 아, 이 형님이신데 장난 아니십니다 진짜. 와, 와, very strong man.
Thank you, thank you.
와. 어, how long time is your fitness?
Oh, maybe more five <laughs> years.
Five year? Five year?
Yeah, yeah.
와, great, great.
Uh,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Yes. Uh, you?
Oh, nice, nice. Uh, Thailand, Thailand.
Are you Thailand?
Yes.
Oh, very, very good. Very strong man.
Yeah, <laughs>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몸 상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아, 운동 다 마쳤고요. 아, 제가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 지금 일곱 시 반이거든요. 두 시간 동안 운동했습니다. 아, 모처럼 너무 재밌게 했고, 아, 여기 진짜 운동 괴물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약간 공부가 된다는 느낌? 물론 저는 취미로 하는 거지만 너무, 너무 재밌게 했었고요. 아, 여기 몸 상태 좋으신 분들 너무 많네요. 아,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단백질 보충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백질 보충하러 가겠습니다. 짐 다 챙겨가지고 가야죠. 아, enjoy.
บ๊ายบายครับโอป้า
아, 운동 너무 재밌게 하고 가고요. 다음번에 또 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회 되면 다시 오겠습니다. 저는 또 이제 단백질 보충하러 가겠습니다. 아, 머슬팩토리 대단한 곳이었어. 아, 오래간만에 운동 두 시간 했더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 그랩, 그랩 택시 왔습니다. 이거 타고 갈게요. 사와디캅. 어, 저는 택시 타고 내렸고요. 여기 온눈역에 이게 베스트 비프라고 무제한 뷔페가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단백질 보충 좀 하겠습니다. 어, 사람 엄청 많네요. 아, 아, one person?
Inside this one?
와, 여기 엄청 크네. 아, 여기는 무제한 뷔페인데요. 어, 저는 이거 중간짜리 삼백육십이 바트짜리로 시켰습니다. 이게 그 해산물은 안 되고 그냥 beef, beef랑 pork 다 주문이 가능한 메뉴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뷔페 시스템이다 보니까 태국 사람들이 뷔페를 좋아하거든요. 어, 손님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 일단 처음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스 같은 거 주고 아마 이걸로 비계 같은데 이걸로 불판 닦는 건가 봐요. 어? 아니, 고기가 무슨 거의 무카타급이네. 무카타급인데요, 이거. 구운 고기는 접시에 덜어가지고 여기 세 가지 소스 중에 찍어 먹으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일단 그럼 단백질 섭취 좀 하겠습니다. 음, 일단 또 구워.
이게 여기가 고기가 약간 샤브샤브 같이 굉장히 얇아요. 얇아서 굉장히 빨리 익기 때문에 바로바로 굽자마자 건져야 됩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소스 다 먹어봤거든요. 요거는 seafood 소스 같고요. 이 가운데 이거 까만색 소스가 제일 잘 어울리네요, 고기랑. 다시 이 차전. 아무래도 뷔페 시스템이다 보니까 고기 질이 엄청나게 좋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먹을만 합니다. 이제 세 판째. 세 판째인데 한 접시당 그게 양이 많지 않거든요. 저는 양이 많을지 적을지 몰라가지고 일단 세, 세 접시 주문했었는데 세네 접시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주문한 거는 호주산 와규, 호주산 서로인, 그 다음에 이제 삼겹살 이렇게 주문했는데 와규는 솔직히 별로였고요. 이름만 와규 같아. 그리고 서로인이 맛있네요. 뭐 추가로 주문하실 때 여기 적어가지고 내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 태국어랑 영어랑 같이 써 있어요. 주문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네 판째인데 계속 들어가네. 서로인이 맛있어가지고 서로인만 두 판 추가 주문 일단 했습니다. 짐종국에서 그랬죠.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오늘 비프, 오늘 소고기 작살내고 가겠습니다. 다섯 판째 클리어. 두 접시 추가 주문합니다. 추가 주문한 거 이제 왔네요. 두 접시 더 주문했습니다. 저는 이제 뷔페 같은 데 오면은 밑반찬들 잘 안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메인 메뉴만 그냥 무조건 공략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밑반찬 많잖아요. 뭐 치킨이라든지 뭐 잡채 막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무조건 메인만, 메인만 공략. 어. 여러분, 단백질 보충은 소고기 아홉 접시로 클리어했습니다. 아, 배부르게 너무 잘 먹었네요. 더 먹을 수 있는데 더 먹으면은 탈날 것 같아요. 아홉 접시까지는 일반 사람들도 충분히 먹을 것 같습니다. 그 한 접시당 되게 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많지, 양이 많지 않아요. 찌양님 같은 먹방 유튜버가 여기 오시면은 백 접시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한 백 접시 드실 것 같은데. 다만 여러분들 여기, 여기 오신다면은 퀄리티는 기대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품질 좋은 그런 고기 원하시면은 여기 오시지 마시고요. 나는 뭐 단백질 보충하러 온다 그러실 경우 여기 이런 태국의 뷔페 시스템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배부르네요. 어, 저는 오늘 그 방콕 헬창들의 성지죠. 머슬팩토리에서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여기 온눈역? 온눈역에 있는 베스트 비프에서 단백질 보충까지 완벽하게 완벽하게 피니시하고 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